아직도 설치 안 했어?
안녕하세요.
어,
새 차요?
설치 안 했어, 아직? 설치하는 중이야?
새 차라 들었어.
어?
새 차라 들었어.
뭐가?
새 차 아직도 안 했냐고 하는 거야.
아, 설치 다 한 거야?
다 했어요.
아, 되게 오랜만에 온다.
아직 오시면 안 됩니다.
왜 이렇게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래?
아, 예. 주변이 없어서.
네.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
작품?
네.
작품은 설명이 필요하나? 느끼는 거지?
아, 뭘 느껴야 돼? 이게 되게 신기하네. 유리에다가 이걸 돌을 이렇게 해놔.
그래, 그거야.
아, 졸라 성의 없는.
아니야, 그거야.
지피리도 엄청 열심히 설명하던데.
뭐 먹으면서.
어, 그러니까.
<laughs> 조물조물 뭐 먹으면서.
김지 작가님도 엄청 열심히 설명해주고.
저긴 프로페셔널이잖아. 저 작가님은 프로페셔널.
이거 이 전시 제목이 뭐였지?
심상배반입니다.
심상배반. 심상배반 왜, 뭐 어떤 뜻이에요? 심상배반이?
이제 심상이라고 하는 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오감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 밀려오는 감정, 어떤 이렇게 머릿속에 그려지는 어떤 예상, 그런 것들을 이제 보통 심상이라고 생각을 할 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배반하는
음, 음, 음,
그런 기대감을 갖다가 전복하는 작업을 준비했습니다.
음. 기대감을 전복한다. 근데 보통 돌이 그러면
기대감, 전시 기대감도 전복되고 <laughs> 작업 기대감도 전복되고 의미적인 기대감, 그러니까
아니 작업 그러니까 이게 돌이라는 게 유리 이렇게 다 걸쳐져 있잖아요.
네,
근데 보통 이렇게 상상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철근 이렇게 H빔이 이렇게 되게 위태롭게 걸려 있기도 하고. 응,
저쪽에는 튼튼해 보이는 쇠사슬, 이쪽에는 굉장히 유약하고 아슬아슬한 유리사슬로 디테일 찍어, 디테일 끝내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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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돈 많이 들였단 말이야.
어,
잘 찍어.
이거 진짜 H빔 아니잖아. 아니죠.
진짜 HB는 아니고 그냥 아트 워크입니다.
어, 예,
그냥 artwork. 그냥 미술 작품이고 그냥 뭐 사실 구상화 이런 것처럼 조각에서도 한편으로는 뭐 또 뭐 인체만 하이퍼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사물에 대한 하이퍼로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는 생각으로.
어, 예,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철이 아니고 좀 가벼운 소재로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심상배반이라는 것도 보면은 그 우리가 상상하는 것을 배반한다.
네, 네. 이런 네, 맞습니다.
어, 재밌다. 이거는 내가 처음 봤거든. 이게 유리에다가 한 거 되게 멋지네요. 공중에 떠 있는 느낌에 딱
Floating stone입니다. 그래서 부유하는 돌, 부유하는 돌들.
부유하는 돌. 부유하는 돌.
그래서 Floating Stone이라고 제목을 지었고, 더 거대한 작업을 이제 3m 정도 되는 작업 돌 크게 제작해서 부산에 전시를 할 예정이고, 네,
음, 음, 음. 네. 부산에? 어, 조만간?
부산과 춘천에 MBC 조각전에도
춘천에? 어,
할 예정입니다.
음,
원래 작년까지
음,
진행하던 작업 중에 돌을 와인잔 밑에, 아니지, 반대로 돌을 뭐 H빔이나 돌이나 밑에다 와인잔으로 받쳐놔서 구조적인 불안감을 주는 그런 설치 방식을 계속 해오다가 좀 스스로 더 재미를 느끼면서 바꾸고 싶다는 생각에 또 간결하게 그냥 이렇게 유리판으로 바꿔봤습니다.
음, 음. J, H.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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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작업은 Sweet Dream이라는 제목을 지은 작업인데, 이게 보시기 어떠세요?
음, 네. 이게 베개예요?
네.
머리가 파여 있는데?
네. 제 얼굴이 이렇게 푹 엎드려서 푹 이렇게 파여 있는 듯한, 네, 보이죠?
아, 야, 이거 얼굴을 본 거구나.
네.
아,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형태를 제작해서 유리로 다시 또 이제,
왜, 아, 음. 왜 베개를 얼굴에다가 파묻었어? 아, 이거 수면 부족.
아니, 제발 좀 자고 싶다.
<laughs> 그러니까 잠 좀 자야지. 하루에 2시간밖에 못 주무시잖아요.
오늘은 안 잤어요.
오늘 안 잤어요? 예, 그래서 특별히 지금 제 얼굴을 안 찍고 있어요.
오늘은 안 잤어요.
야, 유리야?
실제 유리.
아, 진짜 유리. 유리, 어. 아, 나는 그 약간 플라스틱? 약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 no, no, no. 실제 리얼 유리.
이게 밑에 거는 그러면은 똑같이 이 HBB랑 같은 재질로 만든,
그건 아닙니다.
저건,
저 위에 친구들은
음, 음,
EPS와 포맥스로 제작되어 있는 아이들이고,
음, 음,
밑에 아이는
음.
고급용으로 베니아판.
베니어 판, 합판으로.
근데 어차피 이제 사람들이 어떤 물성을 느끼는 데 대해서 그거 갖다가 직접적으로 체험한다는 거는 뭐 맛을 볼 수는 없고, 뭐 혀를 대봐도 알겠지만 그게 아니라 대부분은 들어보거나 어떤 뭐 무게감을 통해서 그거 갖다가 인식할 수 있는데 표면의 질감만으로는, 표면의 질감 혹은 그 컬러 가지고 있는 그 매핑만으로는 사람들이 구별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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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이퍼 형식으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보기만 하는 걸로 사람들이 무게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느끼는데 그거를 이제 뭔가 소재나 이런 거를 바꿔가지고 어떤 그런 예, 예, 다른 느낌으로 관객 어, 음,
네. 다른 심상을 이제 끌어오는 걸, 네. 베개 역시도 그런 형식으로 진행한 작업입니다. 사슬도 그런 형식으로 제작을 한 거고, 아닙니다.
음. 이게 플라스틱이죠.
실제 유리예요.
어? 진짜 유리야?
그래서 돈 많이 들었다니까.
아, <laughs> 알았어.
아니, 너무 작업이 너무 어려워서 소리.
어. 아, 이게 유리로.
Yo man. 좋아.
어,
너무 예쁘죠?
정말 돈 많이 들인 티가 나요.
이거는 실제로
음.
작업 구상을 할 때 당신과 함께 있었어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주인아 콘서트.
어, 맞아요.
그때 주인아 씨 그 콘서트를 보면서 주인아 씨가 팬에 대한 자기 과거담을 얘기할 때 이제 그 팬 되게 오래 이제 알고 있던 팬이 연락이 안 되다가 나중에 이제 동생을 통해서 연락이 왔는데 막 그런 얘기들을 사담을 들으면서 느껴진 게 이제 그 인연에 대한 되게 아슬아슬함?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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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연에 대한 느낌을 그때 딱 받았고, 그러면서 이제 떠오르는 게 뭔가
음,
나도 이제 누군가와의 어떤 이 관계들 속에서 이게 되게 뭐 이렇게 좋다 항상 느낄 수 있지만 뭐 이건 진짜 뭐 내일이라도 안 보면 끝인 건데 인연이라는 게 되게 투명한 듯 되게 아슬아슬하고 그런 느낌으로 끌어낸 작업입니다.
음, 음, 그치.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영감을 받았네.
네, 진짜로 한다면 한다.
어, 알겠습니다. 아, 나도 이거 예술 가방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옛날에 미술뒷담 그 공개 방송할 때 여기서 했었잖아.
맞아.
그 이후로는 처음 온 것 같은데 진짜?
응?
그 이후로 처음 온 것 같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각가 이태수 <laughs> 이태수 작가님. 네. 김지 작가님도 오셨네.
옆에 그라플렉스 신동진 작가, 그라플렉스 신동진 작가도 있네요.
어? 아, 신동진 작가님. 작가분들 많이 오시죠. 저기 최재혁 작가님, 윤두진 작가님.
예. 윤두진 작가님. 이재훈 작가는 위에 있네요.
이재원 작가님. 아, 숨어 있었어. 이재원 작가. 네.
저것도 저 영상에 있는 것도 저거를 담가 놓은 거예요?
저거 다 구라야.
혼이 담긴 구라.